안녕하세요. KCC 성상문 이사입니다. 오늘 어디 왔냐면요, 오늘 현장은 좀 그 서울 시내 한복판으로 왔어요. 여긴 종로 명륜동의 아남아파트라고요. 창경궁이 바로 옆에 있어요. 그리고 대학로 로타리가 옆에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1층 공사인데, 여기는 집을 매매해서 오시는가 봐요. 근데 아무것도 수리 안 하신대요. 도배도 안 하시고 뭐 2년 전에 도배를 하셨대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샷시만 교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거 1층은, 그래서 여기는 그 서울시 DRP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창도 DRP는 내부도 노일을 넣어야 돼요. 노일을 넣어야 되는데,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늘 싹 한번 둘러보고요. 둘러보고 나머지 이어갈게요. 이제 이쪽에 거실도 확장이고요. 확장 이렇게 242 모델로 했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아직 시공 아직 안 됐고요. 이쪽도 지금 실리콘 아직 안 발랐어요. 이 창고는 뜯을 거예요. 창고가 있으니까 이게 선반이 다 휘었어요. 휘어가지고 이게 선반 다 뜯고 차라리 나중에 브라잉 하나 친다고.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했고요. 방이 좀 특이한 점, 방은 242바예요. 242바를 써야 내부는 서울시 DRP 기준에 맞추는 거고요. 저희네가 맞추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또 뒤로 한번 갈게요. 이쪽 방 한번 가겠습니다. 이쪽 방도 242바를 했어요. 이 집은 도배를 안 하기 때문에 여기다 몰딩을 치려고 이렇게 딱 해놨고요. 242바를 했고요. 그리고 보통 그냥 230, 235 쓰는데 그냥 242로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242로 했어요. 그리고 주방이 이렇게 해서 140 넣어서 했고요. 여기도 140 넣고, 여기가 이제 그 고정창이 하나 들어가야 돼요. 연통 때문에. 그래서 픽스 넣고 해서 그렇게 해서 고정할 거고요. 이쪽 확장방이거든요. 자, 이제 이쪽도 제가 좀 설명을 좀 잠깐 드릴게요. 지금 여기도 그 스티로폴이 들어있는데 좀 말랑말랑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기보드 33T에다가 통 다 넣고요. 이렇게 50T 요걸 넣어가지고, 요거 땅바거든요. 요거 넣어가지고 제가 하고요. 여기는 242바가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이따가 여기 공사가 완전히 다 끝나고 나면은 또 나머지 이어갈게요. 이어가는데 오늘은 공사가 두 군데요. DRP가 두 군데거든요. 오늘 오전에 목동에 신동 아파트라고요. 거기도 DRP예요. 거기 공사하고 오늘 여기 공사거든요. 양쪽에 왔다 갔다 하면서 찍느라고요. 거기는 오전에만 좀 찍어놨어요. 공사하기 전에, 공사 후에 또 나머지 또 찍어 볼게요. 예. 틀을 이렇게 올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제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밖에 나와서 지금 이쪽에 보면은 우리가 실리콘을 어떻게 썼을까요? 이렇게 쌌어요. 이렇게 아주 막 풍부하게 쌌죠? 이렇게 싸야 됩니다. 이렇게 도포를 해야만이 절대 비가 안 새는 거예요. 이렇게 도포를 안 하잖아요. 도포를 안 하면 한 2, 3년 있으면 또 새요. 보세요. 우로도 쭉 보세요. 깔끔하게. 자, 드디어 완전히 다 공사가 다 끝났습니다. 말이 되게 울리죠? 여기는 1층이고요. 그 아파트 진지가 한 30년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네 창이 어떤 등급을 받냐? 서울시 DRP를 하기 때문에 등급이 나와야 돼요. 3등급에서 1등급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네는 3등급 아니면 1등급, 2등급도 안 써요. 안 쓰고 무조건 DRP는 무조건 좋게 간다. 그래서 대화를 하면 울리죠. 그래서 여기 지금 잠시 한번 볼게요. 네, 처음으로 내가 공개를 할게요. 자, 여기 보면은 3등급이죠. 열관리율이 얼마나 나오세요? 열관리율이 0. 몇 나오네요. 0. 몇 나오는데 이렇게 기밀이 좋고 단열이 잘 되고 방음이 잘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밖에 이렇게 보면은 진짜 그림 같죠. 그래서 이 방은 확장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전체적으로 다 했고, 요거 물 그 오수관이거든요. 오수관인가 할 거예요. 오수관을 여기 보온재를 다 싸가지고 이렇게 해서 마감을 했어요. 이 집은 도배를 안 한답니다. 그래서 저희 내가 이렇게 했고요. 제가 저 뒤로 좀 갈게요. 주방으로 왔습니다. 주방으로 와서 요건 단창입니다. 단창인데 여기는 3등급이 나옵니다. 여기 열관리율이 1.5 정도 나오네요. 1.6 정도, 그 정도 나오네요. 지금 자세히 안 보이는데, 그래서 여기는 그린 노이에다가 알곤가스에다가 여기다 단열 간봉도 텔카산 간봉을 넣었다. 그리고 이쪽에 한번 볼게요. 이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도 깔끔하게 했고, 여기도 3등급 나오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도 이제 이렇게 보이는 창으로 했어요. 했는데 저쪽 건너에 보면요, 건너는 어떻냐, 건너에는 이렇게 통발을 갖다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넣는 것보다도 기왕이면 깔끔하게 이렇게 하는 게 낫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졌고요. 이 방도 1등급 나오는 창을 씁니다. 저희는 뭐 2등급 나오는 창 안 쓰고요. 여기도 242바에서 유리도 단열간봉, 이맥스 유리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썼고요. 제가 저 앞쪽으로 좀 갈게요.
여기 이제 안방이거든요. 안방도 242발 썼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요, 1등급이 나오는 거예요. 0.849 나오네요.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도 이중창 해서 여기도 알곤가스 역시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DRP에, 서울시 DRP에 그 합당한 그걸 하는데, 저희네가 DRP를 많이 했어요. 그동안 많이 했는데, 내가 영상을 안 찍었어요. 안 찍었는데 요즘 DRP를 또 해달라는 게 많아가지고 영상을 한번 올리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도 242를 해가지고 찍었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가서 또 인사드릴게요. 일단 이쪽으로 나가겠습니다. 여기 터닝도어도 저희네가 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했고요. 여기도 3등급 나오네요. 자, 그리고 열고서 나갈게요. 자, 여기도 보면요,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했고요. 여기는 창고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창고를 사장님한테 좀 뜯으라 했어요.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했냐, 단열보드 쳐가지고 이 환기가 돼야 돼요. 환기가 안 돼버리면 또 결로가 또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다 마무리 졌고요. 제가 여기도 3등급, 그리고 여기는 1등급, 안방은 1등급, 그리고 외창은 단창은 다 3등급이고요. 3등급이라도 열 관류율이 얼마큼 나오냐가 중요하죠. 자, 그러면은 제가 앞에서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네. 공사를 완전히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늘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오늘 두 군데 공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서울 양천구 목동에 신동 아파트라고, 거기도 이제 DRP로, 그래서 아침 일찍 가서 그 사진만 좀 찍고 제가 왔거든요. 그래서 이 view가 되게 좋지 않습니까? 근데 <clears throat> 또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그린노이 그린노이예요. 그러니까 밖에도 그린노이, 안에도 그린노이. 그게 진하지 않잖아요. 근데 이거를 소비자분들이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여기 또 투명 노이를 넣으신 분도 계시거든요. 투명 노이를 정말 너무 너무 안 되고요. 흑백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칼라로 보이게 가장 이게 좋은 배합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네가 여기다 1등급, 그러니까 무조건 DRP는 무조건 하고 1등급 아니면 3등급, 외창 단창은 3등급, 그리고 내창도 1등급, 다 1등급을 써요. 그래서 DRP도 앞으로 저희네가 많이 하니까요. 전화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또 홈CC 또 말씀 또 드릴게요. 이제 13년 품질 보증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모든 게 자재가 다 똑같이 다 A급이 들어가야 되고요. 모든 게 다 정상적으로 들어가고, 보시면은 이렇게 13년 품질 보증이라고요. 보세요. 보시면 QR코드 있을 거예요. 이 QR코드를 찍으면요, 예를 들어서 이 집이 공사를 했다 그러면 본사에다 등록을 하는 거예요. 등록을 해서 13년간 케어를 받는 거죠. 케어를 받는 시대가 이제 왔어요. 그런 시대가 왔기 때문에 앞으로 전화 많이 주시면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짜 성심성의껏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요. 자, 오늘은 이렇게 마치고요. 갈게요. 자, 내가 나가면서 밖에 실리콘 어떻게 쳤나 한번 둘러보고 갈게요. 자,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바깥에 요게 확장방이거든요. 확장방을 이렇게 했고요. 실리콘 한번 보세요. 밑에 요 흠 있는 거는 그 전에 그 방범창을 달아놓은 걸 그 자리를 끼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네가 실리콘을 바르면 또 소비자분들이 또 관리소에 고발을 해, 보기 싫다고. 그래서 저희네가 안 바릅니다. 근데 꼭대기층이나 10층 이상 된 데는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 주방창입니다. 주방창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했고요. 자, 여기도 한번 보세요. 여기도 이제 보일러실인데, 보일러실에다가 유리를 하나 달아 가지고 이렇게 실리콘 이렇게 많이 쳐야 돼요. 이렇게요. 특히 저 난간 쪽에, 난간 있는 곳은 저렇게 많이 쳐야 됩니다. 많이 쳐야만이 빗물이 누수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보기는 싫어도 많이 칩니다. 많이 쳐야 그래도 오래 갑니다. 지금 여기도 똑같은 구조인데 이렇게 통발했잖아요. 유리로 하는 거하고 이렇게 하는 거하고 보기가 싫죠. 그래서 유리로 해야 깔끔하겠죠. 이렇게 실리콘 보세요. 이렇게 진짜 많이 쳤죠. 이렇게 쳐야 비가 안 셉니다. 아랫집으로. 여기 1층이라 뭐 비 셀 일은 없겠지만은 위에 10층을 하든 2층을 하든 아랫집으로 누수가 되거든요. 외벽이고, 그래서 제가 여기도 뭐 단열보드 쳤고요. 단열보드 다 쳤고, 그래서 여기 멀리서 보면요, 불을 안 켜면 속도 안 보일 거예요. 유리 색깔이 되게 이쁘죠. 이게 그린 노이라는 겁니다. 그린 노이가 이렇게 이뻐요. 자, 그래서 이렇게 딱 깔끔하게 다 실리콘 다 쳤고요. 다 문제 없이 다 요런 구석구석까지 다 이렇게 다 쳤고요. 자, 그래서 오늘 여기는 DRP로 서울 종로구 명륜동에 아남아파트 와서 오늘 공사 끝나고 갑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